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유난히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야 이제 말해. 빨개졌어.
네, 넘겨도 돼?
여봐.
아니!
뭐야? 뭐야?
준비 시작!
김승호 화이팅!
오!
유라이모! 유라이모!
오!
유라이모 화이팅!
오!
준비 시작! 와! 이게 배드민턴 경력이야!
오, 오, 손 봐봐.
자, 준비 시작. 아이, 저 어, 뭐야?
시작!
웅장하다, 웅장해. 나이스! 잘했어요.
오! 어, 둘 다, 둘 다.
오! 오!
시작! 아, 잠깐만. 유진이 승리! 시작! 우와!
우와!
네, 그림만 그릴 수 있고 이걸 완성해 가는 겁니다. 준비! 삼, 이, 일, 삼, 이, 일,
무슨 장르야?
오, 야, 좋아.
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땡! 나도 저거 되돌아와 주시고 하나, 둘, 셋 하고 맞출게요.
와, 잠깐만요.
둘,
아니, 노란색 펜 봐봐, 노란색.
땡! 수영장!
나 이것 때문에 아쿠아리움 줄 알았어. 이건 사람 수영장인 줄 알았는데.
이거 동물이잖아, 이거. 너 그리지 말라니까.
할게요. 하나, 둘, 셋, 넘기세요.
아니야, 그냥
장난 아니야.
하나, 둘, 셋, 넘기세요. 하나, 둘, 셋, 넘기세요. 하나, 둘.
넘기세요.
침착해.
노란색 잘한대.
오랑우탄이다. 오랑우탄이다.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좀 어려워, 좀 어려워. 다 봤죠? 다 봤죠? 다 봤죠?
시작! 삼, 이, 일, 넘기세요. 삼, 이, 일, 삼, 이, 일, 넘기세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삼, 이, 일, 넘기세요. 삼, 이, 일, 넘기세요. 삼, 이, 일, 일. 뒤돌아주세요.
어렵다.
아.
아. 봐봐, 봐봐.
보여줄 수 있어?
정확하게 맞추세요.
아니, 하나, 둘, 셋 해. 말해봐.
하나, 둘, 셋.
와! 뭐야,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경기장?
아니 막 여기 막 이거
아, 너무 웃겨.
케이크 울어?
울어? 울어?
들고 있는 거
야, 우냐? 강호혁 선수예요? 너야? 너 빼고 다 뒤돌아주세요.
예쁘다.
자,
너 빼고.
야, 뭐야?
이렇게 돼. 똑바로요.
전혀 모르겠는데.
어, 나 잘했는데? 아니, 알아, 알아, 알아. 어, 난 뭔지 몰라. 맞아, 맞아, 맞아. 야, 왔어, 왔어. 왔어, 굉장히.
자, 넘.
아!
정답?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정답!
이거는
여기, 여기, 여기.
옷끼끼 옷끼끼?
야.
아주머니.
조용해.
입 모양.
조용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마. 아, 댓글 마 찾아.
와, 와.
제가 삼 대에서 데드리프트를 즐겨하는데 제 데드리프트 원하는
<laughs> 제발.
어,
제 데드리프트 아, 아닌데? 가장 무겁게 든 거는
몇 킬로야? 그 키로수야?
어. 이백오십. 땡.
백 킬로그램.
땡.
야, 강호혁이는 얼마 몇 킬로야?
우혁이 한 삼십 드나?
뭘 알아야
<laughs> 당황.
그럼 너는 이백삼십.
이거?
오, 정답.
우와! 우와, 차장님! 오늘 회식이야?
대박.
아, 저 스터디 카페에서 알바를 하는데 아, 대치동에 있는 건데 거기가
잘 어울린다.
거기에서 몇 명 더 땄을까?
<laughs>
다섯 명.
두 시간에 금액이 얼마일지.
아.
삼천 원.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두 시간에 얼마냐고요?
네.
두 시간에 얼마냐고요?
다운.
이천오백 원.
Up.
이천칠백 원?
어? 뭐라고?
얼마?
이천칠백 원?
오, 대박.
오, 대박.
오, 좀 대박.
우혁이 캘빈 클라인 티는 몇 장일까요?
한 장이요.
저는 배스킨라빈스에서 일하는데 버터 네 가지만 몇 그램일까요? 어? 육백사십오.
육백사십이.
삼. 삼?
육백사십사.
사십칠. 미리 미리 말해 나는.
제가 알바를 일 주 전에 그만뒀는데 거기서 몇 개월 동안 일했을까요?
세 번. 삼 개월.
좀 오래? 땡.
팔 개월.
땡.
일 년.
땡.
일 년 이 개월.
일 년, 일 년 삼 개월.
어, 정답.
아. 삼 대 삼.
얍.
오, 삼 대 삼.
형 빨리 소연 씨 이게 맞아요 한번 해주세요.
오늘 저녁 드시고 할 거예요?
회식할 거냐고. 차장님이 물으시잖아요, 누나.
야근할 거면 저녁을 먹어야지. 와. 제 키는 몇일까요?
뭐라고요?
키 백칠십일.
어, 정사가 저 있어 여기 지금. 칠십.
칠십삼.
어.
오.
오.
정답.
우리가 하나님을 뭐 만나고 직접 대화를 한다거나 직접 만난다거나 교회에서만 뭐 예배에서만 하나님을 만난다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하나님은 어느 곳에나 항상 함께 우리와 계십니다. 또 이 자연의 소리가, 바람이 느껴진다면 우리가 바람을 주신 하나님을 만난 거고, 자연의 소리가 그날따라 좀 아름답게 들린다거나 나에게 힐링이 되는 소리를 들린다면 그 소리를 통해서 나를 어, 치유해 주시는, 힐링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지. 하나님이 이 세계를 만드셨습니다. 이 세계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기 위해서 창조하신, 태양을 창조하시고 빛을 주시는 이유, 바람을 불게 하시는 이유, 나무를 만들어서 그늘을 주시는 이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또 하나님을 느낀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오늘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만드신 세계를 우리가 잘 거닐면서 또 서로 축복하고 그 축복을 서로 함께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시간이 조금 많아서 한번 나와본 건데
오케이. 동영상 잘 나오고 있어. 동영상이야? <laughs>
Sing a new song. All the glory to the God of love. All the glory to the God of love.